드디어 이십사 년도 작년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매출이익이 올라옵니다. 이거는 국내 대형마트들, 백화점 어디도 넘보지 못하는 숫자거든요.
네.
즉 매출이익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왔다는 거는 이제는 원가 경쟁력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렇죠. 쿠팡의 매출 실적이 사십조 원 돌파, 사십일조 원 경이적인데요. 뭐 한국의 이커머스 일 위 하면 지금 쿠팡 아닙니까? 미국의 글로벌 이커머스 일 위 하면 아마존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쿠팡도 다양한 사업권 부문별로 좀 확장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쿠팡 주식회사, 또 씨에프에스 물류센터입니다. 풀필센터, 씨엘에스 logistic delivery 택배 배송 쪽입니다. 여러분들 주문하는 쿠팡 이츠, 쿠팡 플레이 오티티 서비스, 대만 사업 요즘 계속 이렇게 센터 지금 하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또 이제 EBITDA 기준 흑자를 지금 돌아설 때는 파페치, 쿠팡페이, 파이낸셜, 지피아이에스, 이지스 부동산 일반. 그러니까 쿠팡이 한 열 개 이상 되는 회사를 갖고 있고, 한국에서 지난 방송에서 이제 마 교수님 말씀해 주셨지만 다양한 사업군에 지금 다 뛰어든 것 같아요. 자, 부문별 관련해 갖고 주요 내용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예. 전 시간에 잠깐 이제 쿠팡 예고를 좀 드렸었는데, 일단 쿠팡 아이엔씨 매출 팔십팔 퍼센트가 국내 유통사업에서 발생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커머스 쪽에서 로켓 배송을 위주로 그런 판매 혹은 로켓 풀필먼트 서비스 그런 쪽에서 매출이 나오는데, 어, 관건은 지금 쿠팡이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 신사업 분야인데, 쿠팡 이츠, 쿠팡 플레이, 대만 사업, 파페치 이런 사업입니다.
네. 네.
여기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사조 팔천팔백억이 나왔어요. 그래서 전체에서 한 십이 퍼센트가 여기서 나왔는데, 전년도에 대비한다면 굉장히 많이 나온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분야에서 일조 매출이 나왔었거든요. 일조 이백구십구억.
네.
일조 매출 나오던 게 불과 일 년 만에 이게 사조 팔천억까지 나왔기 때문에 거의 뭐 다섯 배 가까운 매출이 신사업에서 확 일어난 거거든요.
어휴. 그죠. 예.
이 중에서 제일 크게 일어났던 부분이 바로 파페치인데, 파페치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 초에 인수했기 때문에, 인수가 마-, 합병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에 본격적으로 매출이 반영이 됐었습니다.
네. 네.
그게 아마 이십사 년도 얼추 발표된 재무제표 기준 보면은 한 이조 가까운 매출이 나온 것 같아요. 거기서만 파페치에서 이조 가까운 매출이 나왔었는데, 관건은 지금 이조라는 매출이 나왔지만 파페치가 기존의 이 적자액이 이십삼 년도까지는 연간 거의 일조 가까운 적자액을 발생을 시키고 있었거든요.
네. 적자 컸죠. 인수할 때.
엄청났었죠. 그래서 저희 유통의신에서도 이 정도 규모의 적자 회사를 몇천억에 샀다고 싸게 산 게 아니다.
예.
앞으로 두고두고 쿠팡의 발목을 잡을 거다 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코로나가 종식된 이후로 이 명품 온라인 시장이 초토화되면서 사실은 진짜 쿠팡도 굉장히 큰 위험을 안았었어요.
네.
작년도에도 그것 때문에 굉장히 뭐 전략회의도 많이 했었을 거고.
그렇죠.
그랬는데 진짜 괴력이라는 게 쿠팡이 그 파페치를 잡아가지고 이제 내부적으로 인원, 뭐 임원들 다 구조조정하고 내부적으로 또 이런 뭐 여러 가지 효율화 작업도 하고 오프라인도 정리하고 그러면서 적자를 줄여나가기 시작했는데, 사 분기 기준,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는 한 사백억 정도의 EBITDA 기준, 즉 예, 감가상각 전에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네. 전이죠.
물론 연간으로 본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는 지금 아직도 수백억 적자가 나는 상태긴 한데 EBITDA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흑자가 났다는 거는 조만간에 다시 순영업이익도 흑자가 날 수 있다고 예, 예견을 한 거기 때문에, 예, 전조기 때문에, 예, 그렇게 뭐 분식회계만 아니라 그러면은 아마 파페치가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는 매출뿐이 아니라 영업이익에서도 흑자로, 예, 약간 더 전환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전조조 증상이죠. 기저 지금 나오죠. 어. 네.
그럼 굉장히 큰 음. 쿠팡의 이익에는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 지금 저기 글로벌 명품 시장이 뭐 세계 일 위 중국도 그렇고 지금 명품 브랜드들이 지금 기업 가치도 그렇고 지금 많이 폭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서 에비타라면서 이걸 슬림화 시켰다는 것도 대단하네요.
맞습니다. 네. 쿠팡이 이제 안목이 어떻게 보면은 국내 시장은 끝났다고 보는 거거든요. 사실 국내 이 소매 시장이 이십이 년도 소매 시장이라 그러면 온라인 오프라인 합친 시장인데 한 오백조 안팎의 시장이죠.
네. 어. 네.
어, 이십이 년도에 성장률이 삼 점 칠 퍼센트, 이십삼 년도에는 삼 점 일 퍼센트, 작년도에 이십사 년도에는 일 퍼센트대예요. 성장률이. 오백십사조가 나왔지만 그게 일 퍼센트대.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은 물가 상승률 그걸 빼고 나면은 사실은 소매 시장 전체가 역신장으로 접어들었다.
네.
즉 판매 수량 자체가 역신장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데이터가 뭐 거의 작년에 하반기부터도 안 좋고 지금 다 내려가니까.
약간. 그렇죠. 전체 소매 시장은 물가 상승률을 그걸 감안을 하면은 판매되는 수량 자체는 이미 꺾어졌다, 마이너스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 와중에 지금 이제 쿠팡만 신장을 하고 있지만 쿠팡도 이제 본인들이 사업도 한국 시장에서는 더 이상은 한계에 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을 거고요.
네.
이, 삼 년 안으로 그게 한계가 온다 그랬을 때 물론 또 다른 돌파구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뭐 자동차라든지 에너지라든지 에이에스 분야라든지 그런 사업에서 쿠팡의 영역을 넓혀나가면서 소비를 확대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요.
네.
또 하나는 독쪽, 독과점을 더 확, 확대해 나가면서 나머지 경쟁업체들 티몬, 위메프처럼 쓰러져 나가면서 그 시장을 먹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게 쿠팡에서 가져가고 있는 가장 베스트 첫 번째 안일 거고요. 두 번째 안은 아예 그럼 좀 외국으로 가보자 라고 했던 게 대만, 일본, 그리고 파페치 같은 글로벌 명품 시장으로 갔던 거고요.
네. 네.
시장은 엄청나게 크죠. 글로벌 개인 명품 시장만 하더라도 오백조가 넘는 시장이기 때문에 쿠팡의 지금 매출의 열 배, 즉 거래액의 거의 열 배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면은 쿠팡이 지금 보고 있는 거는 파페치가 아직까지는 지금 뭐 효자 역할을 못하고 있지만 이 명품 시장, 이게 만약에 조금 더 쿠팡이 더 들어간다면 알럭스도 지금 가고 있지만 분명히 미래에는 효자런 카테고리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지금 진격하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대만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사실 대만 전자상거래 시장이 굉장히 작아요.
네. 네.
국내 시장에 비한다면은 뭐 한 오분의 일, 육분의 일도 안 되는 굉장히 작은 시장인데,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이천만이 넘고 도시국가이기 때문에 성장성은 국내 못지않다.
네.
그 다음에 이런 파이브지 통신이라든지 굉장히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지금은 국내에 진짜 뭐 오 퍼센트, 뭐 오분의 일, 육분의 일밖에 안 되지만 분명히 성장 속도를 보면은 굉장히 큰 효자가 될 수 있다.
네. 음. 네. 네.
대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매 시장이 이백조니까 국내에서 본다면은 국내에 사십 퍼센트도 안 되는 시장이지만 이백조가 작은 시장은 아니죠.
그 대만 인구가 우리의 반도 안 되고 땅도 우리보다 이제 좋고 밀집도가 높은 게 대중하고 대북 쪽에 그쪽에 이제 그리고 대만 같은 경우 동고 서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동쪽이 높고 서쪽이 하니까 다 서쪽으로 그냥 인구 분포 있는 쪽이니까 그 상당히 큰 거죠.
예.
그러니까 어, 도시국가니까.
어, 그렇죠. 도시국가이기 때문에 물류가 굉장히 효율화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하나는 대만 자체가 아직까지는 이게 무주공산이라는 거죠.
네. 네.
거기에는 뭐 아마존이라든지 뭐, 뭐 알리라든지 아마 그런 여러 가지 업체들이 하나도 저걸 장악을 못 하고 있어요. 뭐 쇼피 같은 그런 업체들만 좀, 그 아니면은 이런 내부, 그 내부적인 업체들, 그런 업체들만 좀 약간씩 잠식을 하고 있고, 쿠팡.
음. 네. 이미, 이미 쇼피하고 뭐뭐 제쳤잖아요. 이 년 전에.
아, 예, 예.
제쳐갖고 일 위, 뭐 일, 이 년 사이에 일 위로 올라가 있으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또 이제 주로 택배사들이 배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도 뭐 이, 이틀 배송, 삼 일 배송인데 거기다가 지금 로켓 배송을 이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만 그게 또 이제 다시 지금 우리가 국내에서 했던 것처럼 뭐 오 년, 육 년 투자를 하고 나면은 전체 시장을 석권하겠다 그런 야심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만도 그래서 지금은 적자 사업이지만 지금 성장률 자체는 좋다.
네. 네. 예, 그렇죠. 음. 네. 네, 그렇죠.
사 분기에는 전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국내의 로켓 배송 모델을 이식하는 그런 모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모델은 뭐 쿠팡이 미래 전략 사업으로 놓지 않고 계속 가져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어, 그래, 대만에 보니까 뭐 시장 이커머스 성장성 한 팔에서 십 퍼센트 나와 있고요. 뭐 이천이십구 년까지 데이터 보니까 뭐 백이십이억 사천만 달러로 계속 좀 늘어났는데, 대만도 뭐 이, 이 년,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로켓 배송하고 직구 시작해갖고 지금 풀필먼트 센터 지금 이제 두 개는 해놨고 이제 세 개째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대만의 이제 시장성이나 이거 보면은 한국 일단은 선점해서 찍고 이제 이 호가 대만이니까 대만 이거 잘하면 좀 가능성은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아, 예, 맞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 중에 우리가 그전에도 방송할 때 일본을 갖다가 이제 딜리버리 배달 쪽에 진출했다가 지금 철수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올해 이제 한국이 작년부터 사월로 기억하는데 쿠팡이츠가 무료 배송하고 나면서 지금 쿠팡의 마켓 쉐어가 이십을 넘어섰거든요. 거의 배민은 좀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요견은 더 밀렸고요. 근데 지금 도쿄 쪽에다가 쿠팡이츠 전용 앱을 출시해갖고 그 딜리버리 사업, 그 음식점 배달 이거 지금 본격적으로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튼 대만도 보고 이제 일본도 보고 이제 글로벌 쪽에다가 뭐 성공 방정식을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으네요. 예, 그게 이제 어, 뭐 미국의 주가의 영향도 있고 하지만은 사업 영역을 글로벌로 어떻게 가냐 이것도 이제 쿠팡 입장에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말씀하신 것처럼 쿠팡 해외 진출할 때 대만 같은 경우에는 로켓 배송, 즉 지금 본연의 서비스로 진출을 갖다 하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퀵커머스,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슈퍼에 있는 상품들을 그거를 이제 삼십 분 이내 배송으로 그렇게 라이더를 통해서 배송해주는 그런 퀵커머스 모델로 진출했었다가 일본은 지금은 시장을 철수했었고, 그걸 다시 최근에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재진출해서 이제 쿠팡 이츠 그런 또 그 물, 음식 플랫폼 같은 그걸 또 화두로 해서 재진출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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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영역은 다르지만 다양한 실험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대만 같은 음. 로켓 배송을 이식할 수 있는 나라와 그리고 이런 나머지 이게 물리적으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그게 물리적으로 힘든 나라 같은 경우에는 쿠팡 이츠 같이 우회적으로 침투하는 그런 모델 두 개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다만 지금 글로벌에서 그런 대만 같은 사례가 많지는 않아요. 동남아에서 본다면 뭐 싱가포르라든지 몇 군데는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확장성이 크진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무리한 확장보다는 확실하게 대만 사업 그리고 국내에 있는 유통사업 쪽으로 많이 집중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장악해 나가는 게 좀 우선이라고 좀 보고는 있습니다.
어, 네. 이제 국가별로 이제 밀집도가 있는 국가들 하면은 말씀 옛날에 이커머스도 cross border 아닙니까? 그러면 한국, 중국, 일본 간에 이제 크로스로 하고 이베이가 옛날에 이제 어떤 삼국 간 무역 비즈니스 한 것처럼 이것도 이제 거점이 있으면 움직여줄 수가 있죠.
맞습니다.
그런 것도 아마 음, 계획 플랜 안에 넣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 쿠팡에 대해서 지금 지난 시간에 얘기 드린 것 중에 이 얘기를 드렸었어요. 지금 쿠팡이 지금 계속 트렌드가 영업이익이 계속 흑자로 전환되면서 잘 나오는 부분도 있고, 그렇게 위해서는 구조적으로 쿠팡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 얘기를 좀 드린다 그랬었는데, 이십 년도만 하더라도 쿠팡이 적자가 굉장히 심했죠.
네. 네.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뭐 거의 뭐 조 단위의 적자가 났던 시기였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쿠팡이 어, 영업이익이 좋지가 않았어요. 매출이익, 영업이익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다는 거죠. 매출이익 같은 경우가 그래서 원가가 다 차감하고 나서 그 다음에 순수하게 남는 거, 그 다음에 거기다가 판관비를 제외하면 영업이익 이렇게 나오는데, 매출이익률로 따진다면은 이십, 이십 년도가 십칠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는 거죠. 십칠 퍼센트. 매출이익률 십칠 퍼센트면 굉장히 낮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반적인 국내 대형 마트들이 영업이익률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쯤 가거든요. 전성기 때 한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꺾어진 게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로 꺾어진 것 같아요.
네.
즉, 어, 백 원짜리를 하나 팔았을 때 이백사십 원, 이백오십 원이 남는 게 국내에서 수십 년간 유통을 해왔던 대형마트들, 즉 가장 직매입에서 효율이 좋았던 업체들이 한 이십사, 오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이기 때문에 쿠팡이 이십 년도에 십칠 퍼센트라는 건 낮았다는 거죠. 그래서 쿠팡의 목표는 이마트처럼 우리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출이익, 즉 백 원 팔았을 때 이십오 원은 남기겠다. 그걸 목표로 세웠는데 그게 이십 년도에는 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일 년도에는 십육 퍼센트로 안, 더 안 좋아졌어요.
아.
그래서 그때 연간 영업 적자가 일조 팔천억까지 나왔던 쿠팡이 그때 한번 또 휘청했었는데 그 위기를 극복하고 이십이 년도에 영업이, 매출이익이 이십이 퍼센트로 올라가고요. 이십삼 퍼센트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 장, 재작년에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네.
그게 이제 대형마트들 매출이익하고 똑같이 왔고, 드디어 이십사 년도 작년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매출이익이 올라옵니다. 이거는 국내 대형마트들 백화점 어디도 넘보지 못하는 숫자거든요. 네. 즉 매출이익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왔다는 거는 이제는 원가 경쟁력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렇죠.
그 결과가 영업이익으로 이어져서 판관비를 다 제외했을 때 거의 이십이 년도까지는 영업 적자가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적자가 나다가 이십삼 년도에 일 점 구 퍼센트 영업 흑자가 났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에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영업 흑자가 났습니다. 물론 영업 흑자 규모는 약간 줄어들었지만 워낙에 매출 규모가 크니까 우리가 보는 육천억의 영업이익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특히 이제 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는 영업 매, 매출이익이죠. 매출이익이 삼십일 퍼센트를 돌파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이게 지금 단순하게 아이티 기업이 아니고 아이티 기업은 서비스이기 때문에 서비스를 팔아가지고 돈 번다고 하면 원가율이 굉장히 좋겠지만 쿠팡처럼 물건 팔아가지고 돈 벌거나 물류 서비스 돈 들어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이 영업이 매출이익이 삼십 퍼센트 넘어갔다는 거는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 어, 여기서 쿠팡이 굉장히 원가 절감도 많이 했다는 얘기도 하고요. 또 하나, 아마 우리가 다음 시간 정도쯤에 한번 얘기 드리겠지만 정말 많은 쿠팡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의 인건비도 많이 거기에는 반영이 돼 있고요. 또 배송기사들의 배송비가 굉장히 또 여기서도 절감을 갖다 많이 했다 그러는데 쿠팡 요인에서는 음. 입장에서는 절감이고 배송기사 입장에서는 수수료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쿠팡이 영업이익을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데에는 그들의 원가 절감 노력도 있었고 대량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가격에 대한 인하 효과도 있었지만 다른 또 사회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수많은 직원들의 그런 인건비에 대한 압박도 있었다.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논의가 우리가 더 들어가 봐야겠지만 그래서 지금 쿠팡이 예, 이제 삼십 퍼센트 육박하는 그런 엄청난 매출이익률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앞으로도 쿠팡이 적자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 흑자 구조로 갈 수 있는 중요한 교두보에는 이제 올라갔다라고 네.
그래, 그렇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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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이제 이익률을, 상품에 대한 이익률을 높인 거는 경, 대단하지만은, 물류 현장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비용 절감 아닙니까? 그래서 풀필먼트 센터의 비용 줄일 것 최대한 줄이자. 그 다음에 씨엘에스도 배송기사의 어떤 요율부터 해서 이거 지금 쭉쭉 줄인 거, 이것도 그냥 큰 역할을 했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씨엘에스의 매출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어, 맞습니다.
네.
지금 박사님이 씨엘에스 얘기도 해주셨는데, 뭐 씨엘에스도 있고, 뭐 씨에프에스도 있죠.
씨에프에스 있죠. 네.
예, 뭐 쿠팡 로지스틱스라는 쿠팡 물류센터도 있고, 쿠팡 배송 쪽에 해당하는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예, 그거는 풀필먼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제삼자 음.
씨엘에스, 네. 풀필먼트.
서비스 포함해서 배송까지도 연결되고 있는데, 지금 극적으로 바뀌고 있는 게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재무제표를 조금 더 분석하다 보니까 이게 쿠팡 같은 경우에는 신사업 영역이 있고 지금 말씀드린 국내 유통사업 영역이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둘 다 굉장히 큰 적자였었어요.
네. 네.
이십일 년도에 쿠팡이 국내 물류사업 포함해서 국내 유통사업도 한 이 퍼센트 정도 영업 <clears throat> 적자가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영업 적자가.
네.
그러던 게 이십이 년도에 삼 퍼센트 흑자가 납니다. 그게 국내, 순수하게 말하면은 국내 영업이익, 국내 영업이익이죠. 국내 커머스.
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영업이익이 깜짝 놀랄 만큼 올라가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칠 점 오 퍼센트 올라갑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는 영업이익, 쿠팡 영업이익이 전체 영업이익이 이십사 년도에는 일 점 사 퍼센트인데 그걸 나눠서 본다 그러면은 어, 쿠팡이 국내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로켓 배송이라든지 아니면은 쿠팡 새벽 배송이라든지 그런 서비스에 전체적인 비용 다 차감하고 남는 이익, 그게 칠 점 오 퍼센트까지 남는 거거든요.
네.
영업이익이. 모든 판관비를 제외하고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거기서 삼십육 조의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쿠팡이 국내 서비스가 삼십육 조고 해외 서비스가 지금 한 십삼 조 되는데 해외 서비스 신사업이죠.
음. 네.
신사업 서비스가.
네.
국내 서비스는 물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흑자 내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국내에 있는 십일 번가 지마켓 모든 기업들이 적자가 나는 게 바로 물류 서비스 때문에 적자가 나는데 쿠팡은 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를 기점으로 국내 물류 서비스가 이제 플러스로 돌아왔어요.
네.
즉 물류를 하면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물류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어요. 그 말은 배송 밀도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죠.
네.
그동안에는 한 차에 이백오십 개 나가던 게 지금은 한 차에 사백 개도 오백 개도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졌기 때문에 동일한 차에 한 거의 두 배 이상의 물류를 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배송률도 좋아진 부분이 있고요.
음. 네. 음. 네.
또 거기다가 이런 배송기사들에 대한 여러 가지 효율화, 뭐 어떻게 보면은 배송비에 대한 뭐 downsizing 이런 것도 있어서 여기에는 물론 명과 암이 있지만 어쨌든지 쿠팡은 국내 사업만으로 본다면은 연간 삼십육 조의 매출의 칠 점 오 퍼센트면은 이조 칠천억의 흑자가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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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작년에 지금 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육천억 흑자 났다 그랬죠.
네.
이조 칠천억의 흑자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육천억밖에 흑자가 안 난 거는 쿠팡의 신사업 분야에서 적자가 났다는 얘기겠죠.
음. 음. 그렇죠. 네.
나머지 분야에서 적자가 난 부분들을 감안하더라도 쿠팡은 이제 이조 칠천억의 흑자를 낼 수 있는 기업인데 신사업에다가 계속 쏟아, 쏟아붓고 아직까지도 물류 인프라 투자하고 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육천억이라는 흑자를 맞춰나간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음. 네. 네.
아직까지는.
네. 그러니까 이제 쿠팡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그룹의 기업들 보면 사업 부문들이 참 많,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돈 버는 사업하고 신규 투자를 이렇게 돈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말씀 중에 중요한 키워드 이게 생각나네요. 이전에 컨설팅 할 때 물, 유통이, 쿠팡도 유통기업이니까 유통기업이 물류센터나 배송을 하다 보면은 이제 물류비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부분 처음에는 코스트 센터예요. 비용을 써야 되거든요. 비용을 커버해야 되는 센터인데 어느 정도는 물류 현장 효율화하고 비용 절감하다 보면 코스트 센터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쿠팡 입장에서도 지금 비용을 줄이면서 이제 코스, profit 이익 센터를 지금 바꿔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코스트하고 profit center는 모르시는 분이 계시지만은 전문적으로 비용을 쓰는 것보다 이제 비용을 이익으로 창출하는 이 전환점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요게 이제 이 년 사이에 계속 만들어가는 거죠.
지금 예, 지금 정확히 말씀해 주셨는데 기존의 물류센터들은 대부분 코스트센터라고 그냥 자산 물류를 나르면서 물류비를 절감하면서 이익을 내는 방-, 관점이었다면은 profit center는 아예 새로운 사업을 하면서 부가가치 높이는 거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같은 거죠.
네. 네. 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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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제삼자의 물류, 즉 우리 물건이 아니고 제삼자의 물건을 우리가 매입하지 않고 센터에다가 보관하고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보관 서비스부터 포장 서비스, 배송 서비스까지 하고 각각의 그 비용을 청구해서 수익을 내는 걸, 그거를 풀필먼트 서비스라고 그러는데 로켓 배송은 풀필먼트 서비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음. 네.
그냥 풀필먼트 사업부는 그 이론적으로는 그럴지 몰라도 현실, 실제적으로는 풀필먼트 서비스는 쿠팡의 로켓 그로스만 풀필먼트 서비스가 되는 거고요.
음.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로켓 그로스라는 서비스가 초반에는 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매출 구성비에. 몇 년 전에는.
네.
그게 지금 작년도 사 분기에는 이게 이십 퍼센트가 넘어갔다는 거죠. 이십일 퍼센트에 쿠팡 전체 매출이 일테면은 뭐 한 사십 조다.
네.
그럼 사십 조 매출 중에서 거의 팔 조, 구 조가 이제는 로켓 그로스라고 불리는 삼자 물류 서비스를 해주면서 수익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원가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상품을 직매입하지 않기 때문에 원가가 없이 우리가 비용만 수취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쿠팡이 이익률이 급속도로 올라가게 되는 배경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네.
또 하나는 쿠팡이 그걸 서비스를 함으로써 자사의 직매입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재고 부담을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즉 패션이라든지 액세서리라든지 뭐 음반이라든지 굉장히 라이프 사이클도 크고 폐기도 많은 이런 부분들은 다 그냥 로켓 그로스라는 판매자한테 넘겨가지고 그냥 쿠팡이 똑같이 당일 배송, 새벽 배송 해주면서 음.
그렇죠. 네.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재고 부담을 갖지 않는다.
네.
그런 정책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쿠팡이 재고 관리 비용도 줄고 그 다음에 매출도 늘릴 수 있고 이익도 올릴 수 있는 그런 분야로 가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다음 방송에서 이제 마 교수님하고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쿠팡이 집 앞에 오는 거 이게 택배 관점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 댓글 주시는 거 뭐 택배도 해보고 쓰리피엘도 운영해보고 다 해본 경험이니까 결국은 제삼자 물류를 많이 가져 이익이 창출되거든요. 그걸 풀필먼트 센터에 하고 그다음에 배송하는 것도 이렇게 링크 시켜놨기 때문에 쿠팡은 기점이 유통 판매부터 물류가 연결되는 건데 대한 뒤에서 이제 토론하면서 이제 방송하겠지만 대한통운은 화주 물량, 이커머스 물량을 받아다가 딜리버리 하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대한통운도 쓰리피엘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매칭하냐 이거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기점이 다른 건 뭐 확실히 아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걸 헷갈려갖고 대한통운도 택배다, 쿠팡도 택배다 아닙니다. 어, 쿠팡은 택배 사업은 하고 있지만 택배가 주업이 아닙니다. 보관 쓰리피엘도 하고 이것도 이제 고객 지향을 갖다 주는 거죠. 그 사업은 물론 이제 사업은 하지만은.
그렇죠. 뭐, 뭐, 박사님이, 맞습니다. 박사님이 쓰신 책 중에 빅블러라는 책이 있는데, 예, 빅블러라는 그 책에 나오는 그 어원이 빅 블러가 경계가 모호해지는, 산업 간 경계가 모호해지고 무너지는, 그걸 빅 블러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예, 무너지죠. 네, 네,
저도 그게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는데, 예, 빅 블러 시대가 지금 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쿠팡하고 대한통운이나 한진, 롯데 전혀 다른 업종이었다가 사실 지금 서로 간에 접점에서 충돌하고 있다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쿠팡은 그동안에는 쓰리피엘을 안 하다가 로켓 배송만 하다가 지금 이제 택배 사업으로 진출을 해서 예, 보관 사업을 갖다가 굉장히 확대해 나가는 그런 분야고, 반면에 이제 대한통운, 한진은 쓰리피엘 사업만 했었죠.
보관 사업부터 다 하는 거죠.
통관물류라 그러죠.
네.
직매입하지 않고 혹은 뭐 물건을 보관하지 않고 택배만 그대로 당일 들어와서 당일 통과시켰는데, 그렇죠.
그렇죠. 부문이 다 따로따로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배송 속도도 느려지고 전자상거래에서 타격을 받다 보니까 전자상거래 업체들이 대한통운이나 한진에다가 우리 상품, 우리도 그렇게 보관을 하고 있다가 배송을 해줘, 쿠팡 방식으로.
네. 네.
그래서 대한통운도 직매입은 하지 않지만 풀필먼트처럼 보관 영역으로 갖고 이십오 년도에 이게 화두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과연 이 접점에서 대한통운이 추진하고 있는 이 쓰리피엘과 그다음 풀필먼트 사업, 쿠팡이 하고 있는 반대로 쓰리피엘과 풀필먼트 사업 어디서 충돌을 하고 누가 불꽃이 튀길 것 같은데, 하루에 대한통운이 작년도에는 칠십 일 동안 배송 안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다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칠십 일 배송 안 하던 그것들을 이제 하게 되는 며칠 빼놓고는 삼백육십오 일 배송, 이것도 이제 다음 시간에 얘기 드리겠지만 정면 충돌하는 이 와중에 올해 진짜 아주 빅게임이 하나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이제 쿠팡 관점하고 또 대한통운 관점하고 이게 역할이 다르지만은 지금은 이제 뭐 경기가 무너진 세상 아닙니까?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받으면 확실한 거를 갖다가 안전하게 받으면 중요한데 이 기업의 입장에서 사실 대한통운도 뭐 계약 물류부터 글로벌 물류부터 택배 이게 따로따로 있었는데 참고로 작년에 하반기 조직을 개편했거든요.
아, 그 사실 이게 지금 가장 큰 관건인데 과연 대한통운이 go를 할 것이냐 no go냐 자전거를 타고 있는 넘어질 거냐 아니냐는 물량의 밀도, 늘 얘기지만 밀도 얘기거든요.
통합 갔으니까 이제 네, 음, 네,
쿠팡만 하더라도 그 대천하의 쿠팡도 지난 지금 뭐 십몇 년 동안에 육조의 적자가 났었고 최근에 흑자 감안하더라도 오조가 넘는 적자가 났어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물류 투자비가 지금 육조 나가고 그 다음에 최근 삼조까지 투자해서 물류 투자를 구조를 했다는 얘기죠.
네, 네,
구조의 물류 투자비가 들어간 상태에서 밀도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음. 적자가 나왔는데 이게 이십이 년도 기점으로 흑자로 전환합니다. 이 이십이 년도에는 전체 흑자가 아니라 쿠팡의 물류센터가 돌아가고 배송을 하는 밀도까지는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이십이 년도부터는 물류 분야를 포함한 상품 분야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흑자가 나다가 이십삼 년도에는 한 육 퍼센트, 이십사 년도에는 칠에서 팔 퍼센트 영업이익 흑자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 네,
대한통운 한진이 지금 이걸 따라가려고 그러면은 앞으로 최소한도 한 사, 오 년 정도는 진짜 큰 적자가 날 수도 있어요.
음,
물류센터를 갖다가 풀필먼트 센터를 운영을 하는데 배송 밀도가 높지가 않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적자가 날 수 있는데 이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수하고 계속 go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경영자층에서도 음.
네, 네,
진짜 인내하고 감수하고 나갈 수 있는 분야, 그걸 어느 정도까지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대한통운을 중심으로 해서 쿠팡하고 또 다른 경쟁 구도가 이루어질지 아닐지 그게 굉장히 큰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 요 내용은 이제 다음 방송에 저 화두화 되니까 이제 물리 현장 얘기하면서 한번 집중적으로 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쿠팡이 부문별로 돈을 버는 사업, 안 버는 사업이 명확히 있는데 이제 어, 방송 중에 말씀해 주신 대로 국내 사업은 어느 정도 이제 시장이 이제 차 올라왔으니까 이제 해외 쪽만 계속 대만, 뭐 일본이든 제, 제삼국을 해서 이제 더 올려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근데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음. 저는 쿠팡이 무섭다는 게 이렇게 빨리 그 해외 사업을 포함한 그 developing, 그러니까는 개, 어떻게 보면 쿠팡 신사업 분야라 그러거든요.
네. 네. 네.
이 developing 분야라는 신사업 분야가 이렇게 빨리 안정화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네, 그렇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쿠팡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불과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이 신사업 분야, 즉 대만, 파페치, 혹은 무슨 뭐 여기에 쿠팡 이츠 플레이 이런 사업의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였어요.
네. 네.
즉 매출이 만약에 일조다. 그럼 칠천억 적자가 나온 사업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갖다 보면서 저는 와, 굉장히 위험한 사업이다. 이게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적자도 커진다. 쿠팡의 발목을 잡는다. 음. 이렇게 하고 위험하다고 워닝을 주고 시그널을 갖다 줬었는데 예측을 했었는데 이게 엄청난 속도로 지금 이게 개선이 되면서 이십삼 년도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영업 적자가 나던 게 이십사 년도에 일 분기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었고요.
네. 어, 그러니까. 네.
절반으로.
네.
이 분기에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삼 분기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사 분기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믿어지지가 않아요, 저는 이게.
네. 저도 이게 쿠팡을 이천십 년부터 쭉 지켜보면 마 교수님 말씀에 공감한 게 뭐냐면 뉴욕 상장 때 이십이, 상장이 이천이십일 년 십사조 대 이십이조 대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가 적자가 일조 칠천억 대 일조 팔천억 적자였잖아요. 누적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이게 불과 물론 이제 상장하면서 시드머니 창출에 투자 자금, 여유 자금이 캐시 플로우가 있는 것도 있지만은 여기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했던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음 방송에 있지만 여러분들이 물류기업이 투자를 지속적으로 못한 게 뭐냐면 대한통운이 십이조 천억의 매출을 했지만 영업이익이 한 이제 오천억대 넘었는데 거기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쿠팡은 선투자를 뭐 육조니 칠조 가까이 투자하면서 이걸 계속 만들어낸 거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다음에 좀 방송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 그래, 쿠팡의 사업 부문별로 이거 다양한 내용을 한번 좀 마 교수님하고 토크했는데, 요 내용의 이제 라이벌은 또 어디까 네이버 아닙니까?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래, 다음 방송에서는 네이버가 아마 올해 삼월 달부터 이제 앱도 출시하면서 본격적으로 지금 시동을 스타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택배, 대한통 관련된 화주 물량도 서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 한번 다음 방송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하고는 다양한 앞서가는 인사이트를 지금 제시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댓글 창에 뭐 이게 다양한 내용 한번 좀 적어주시면은 방송하면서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방송에서 같이 한번 또 진행해 보시죠.
네.
예, 감사합니다. 네.